난간 쪽. B하고 A 사이 가장 높은 빌딩에 3명 있대요. 근데 무선신호기 알파 무선신호기 파괴했고 확인. 오케이. 맞아라는 C에서 또 drop하네요, 애들. 베타로 좀 몇몇 drop. 아이 참. 내가 이래서 상하이를 별로 안 좋아해. 상하이가 이놈의
백, 백, 백. 헬기, 헬기.
옥상 좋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미칠 것 같아요. Drop이 계속 있잖아. 버틸 수가 없어. 내가 그러고 보니까 이거 그립 따지 않았었나요? 그립? 나 그립도 없이 그냥 계속 하고 있었네 지금까지.
방금 뒤에, Stop, stop, stop. 차 뒤에, 차 뒤에, 차 뒤에. SUV 뒤에.
보정기 필요 없고 에르고? 에르고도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.
SUV 뒤에 하나 있어요.
아니, 에르고보다는 포테이토. 명중을 좀 더 높이기 위한 포테이토.
브라보에서 알파로
오! <laughs> 죽을 뻔했다. 와, 레이저는 안 끼는 게 좋아요.
저요?
레이저는 별로 필요 없어요. 더군다나 PW는 더 필요 없어요. 레이저 껴봤자 어차피 맨날 꺼요, 저는. 귀찮아. 왜 끄냐면은 걸려요, 내 위치가. 금방 들통나버려요. 그리고 보정기 같은 경우는 이 총이 뭐 보정기가 필요 있나요? 보정기 딱히 나는 모르겠는데. 어차피 원거리 점사하면 잘 맞는 편이고 근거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. 소염기 나오면 소염기 껴야죠.
보정기랑 제동기는 딱히 필요가 없는 총이라서 이 총이 지금도 잘 써왔는데 다른 총을 굳이 다른 걸 갖다 아직 굳이 낄 필요가 없죠. UMP9 이 총이 괜찮은 것 같아. 알파 맞네요, 알파. 아니, 딴 데를 좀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전 델타 왔어요. 델타를 좀 헐. <laughs> 한 방에 헤드 떴어.
A 갑시다, A.
아, 한 방에 헤드라니. 지라.
브라보 다운.
아, 상황 진짜 안 좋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, 이 상황을. 우리 편이 델타를 좀 먹어줘야 되는데. 야, 예, AB가 옥상이 너무 많아. 옥상이 너무 많아가지고, 아, 답답한데, 이거. C 무너지는 것 같아요. 탱크 피하세요. 죽으실 텐데. 죽으셨네요.
아, 안 돼. 이런 진짜.
저기 망한 듯.
왜 C 그 안에서. 우와!
개 싫어. 장비 T71. 어, 뭐야. 탱크 물에 빠졌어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진짜 들어오냐, 그렇다고? 알파 베타 너무 많다. AP 이쪽에, 아, 찰리도 먹히고.
찰리 다운.
알파라도 어떻게 건져야 되는데? 알파라도 어떻게든 건져야 되는데? 지금 D2를 먹었으니까, 최대한.
갬플로라도 A를 먹어야 돼요.
지금 알파 안에 4명.
오케이.
5명.
너무 많은데?
북쪽에서 1명 더 진입 6명.
아씨, 너무 많잖아. 아, 알파 너무 많잖아.
3명 제거. 2명. 1명 더 옥상에서 drop. 다시 5명.
너무 위험했다. 아이고. 알파 슬램바치예요? 아, 이 알파 완전 우주방어하고 있어, 얘네. 알파 쪽에 무슨 우주방어 올라가고 하고 있어, 지금. 아, 에코 먹히면 안 되는데.
증식 개질이네 진짜.
야, 이 막판이 굉장히 빡세네요. 막판이 너무 빡세. 알파는 먹었는데 나머지 다 먹히면 어떡하냐. 아, 델타랑 에코를 먹었으면 좋았는데.
북한이 지금 바로 옆에 있는 건물 옥상에 수엘로 한 6명 drop.
Oh my god. 수엘은 저래서 저렇게 써야 돼요, 수엘은. 원래부터 수엘 용도가 저건데. 아, 제발. 고속정 조심, 고속정.
하나.
뭐 어떻게 잡아야 할지 모르겠어요, 지금 상황을.
이거 이긴 것도 희망도 없네요.
너무 빡세. 지금 이거 상황이 보통 상황이 아니에요. 아, 너무 힘들어. 어우, 이 에코가도 안 되겠는데, 이거? 에코가도 힘들겠는데?
아, 저거 스나프만 있으면 지금 한 3명 쓸어버릴 것 같은데.
예, 진 것 같아요. 에코에도 적이 너무 많아, 탱크가 너무 많아.
A 쪽이 장난이 아니에요, 진짜. 요새야, 요새, 저기.
빡빡하네. 뭐. 이런. 가만히 있었네.
탱크, 탱크. 와우. 잘 열심히 잘하긴 했는데, 아, 저쪽 편이 drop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, 이거 좀 아쉽게 졌네요. 그 drop만 어떻게 잘 해결을 했어도 좀 할만했을 텐데, drop 자체가 너무 빡세게 drop을 해, 저쪽에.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빡빡하게 하네.
저기 뒤에 헬기, 뒤에 헬기.
터지셨어, 심지어. 이건 뭐야? <laughs> 베트남군. 우리 공엘이 활동을 너무 못했죠. 아, 이게 좀 아쉽게 졌네요. 잘만 하면 어떻게 버틸 수 있었던 건데, 수엘이 너무 심했지. 공엘이 막 활개를 쳐야 되는데, 우리가 열심히 막 해야 되는데, <laughs> 공엘을 셔틀로 썼어요? 아, 참. 우리 공엘이 활동을 너무 못한 게, 그게 좀 페인이네요. 그리고 저쪽 편이 잘했어요. 저쪽 편이 굉장히 잘했어요.